요런 자료 있잖아요. 요런 자료. 이거 만들려면 은근 귀찮기도 하잖아요. 혹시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안녕하세요, 족장입니다. 십삼억짜리 상가가 육억까지 떨어졌어요. 아니 그것도 어디냐? 경기도 화성시 오산 동탄 지티엑스가 있는 그곳에 있는 상가가 육억까지 떨어졌어. 자, 그럼 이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상가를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 층을 정말로 많이 가지고 싶어 하거든요. 야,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를 상가는 바로 이 상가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 칠이일육칠입니다. 건물 면적은 열다섯 평이에요. 열다섯 평. 감정가는 십삼억, 최저가는 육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육억 삼천칠백만 원. 보이시죠? 사십구 퍼센트. 야, 무슨 일 층 상가가 사십구 퍼센트 떨어져. 이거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게 이래도 되는 건가? 잠깐 권리분석을 보면요, 이천이십 년도에 사업을 시작하셨고 보증금 삼천에 월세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십칠 년 팔월 이십구일 이후에 들어왔기 때문에 인도명령 대상이긴 합니다. 외부 사진 봅니다. 외부 사진. 골목길에 들어가서 이쪽에 오른쪽에 있습니다. 위치로 따지면 여기입니다. 여기 동탄 지티엑스 에이 동탄역에서 내려오면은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진짜 골목이네 또. 야, 솔직히 말해서 감정가가 십삼억이라 그러면 이거는 분양을 십삼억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누가 샀잖아요, 그죠? 와, 씨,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예상 매도가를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백사십만 원 기준으로 수익률 오 퍼센트 매각하면은 육억 육천. 요 정도 받으면 요 정도 보도도 한 삼천만 원, 이천오백만 원 정도는 싼 것 같아. 근데 오 점 오 퍼센트로 매각을 하면은 오억 오천. 야, 더 떨어져야 되는데? <laughs> 육억 육천에 팔린다 그러면 육억 삼천칠백에 낙찰받아도 괜찮은가요? 애매한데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야, 그런데 여기가 이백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게 맞아? 이거예요. 제가 늘 이야기 드리잖아요. 이게 맞아야지만이 내가 매도가가 산정되는 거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낙찰 받으신 분과 통화를 했는데 그런 말 하더라고요. 사장님, 근데 그 왜 받으셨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거기서, 거기서 그러더라고요. 아니, 저는 거기 경매 정보지에 있는 월세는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시더라고요. 이야, 큰일 났다. 경매 정보지에 있는 월세를 믿고 지금 낙찰 받았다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그러면 안 돼요. 경매 정보지에 있는 정보는 참고용이에요. 참고. 그때는 그랬구나, 그런 거지 지금에 받는 임대료가 그 가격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직접 발품을 파는 다음에 해당 위치의 임대료를 정확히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우리 물건지가 여기고요. 전면부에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평당 십팔만 원이에요. 열다섯 평씩 다 쪼갠 것 같아요. 전부 다. 열다섯 평, 열다섯 평, 열다섯, 열다섯 평. 일 층은 다 똑같이 쪼개놨고요. 보증금 삼천에 이백팔십만 원, 권리금 삼천오백만 원, 평당 십팔만 원. 야, 요 정도 받으면 우리 물건지랑 비교했을 때 우리가 십육만 원이잖아요. 괜찮은데? 자, 근데 옆에 보니까 여기 이렇게 보면 정말 골목이거든요. 여기 정말로 상권이 없긴 합니다. 열다섯 평, 보증금 이천에 월세 백만 원, 권리금 이천만 원이고요. 평당 육만 육천 원. 야, 있어 봐봐. 저 위에는 십팔만 원인데 지금 육만 육천 원이라고?
야, 갑자기 머리 땡하는데요 진짜? 우리 이거 제외. 야, 이거 이거는 우리 가격 파괴보면 안 돼. 자, 그런데 물건지 바로 앞에 열다섯 평 똑같은데 보증금 이천에 월세 이백오십오만 원. 야, 있어봐봐, 있어봐봐. 더 비싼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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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봐봐. 이백사십이 너무 싼 거 아니야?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야, 그리고 권리금도 있대. 야, 이거 개꿀인데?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지금 한 십칠만 원? 뭐 십팔만 원 이렇게 하는 건데 평당. 그런데 제가 좀 더 찾아보니 여기 위에 있죠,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상가가 십사만 원이더라고. 십사만 원. 여기 십사만 원인데 전면부는 너무 비싸. 여기도 십팔만 원 너무 비싸. 그러니까 어떻게 되고 있다 지금? 안 나가고 있다. 야, 씨, 큰일 났는데. 이백팔십 안 나가. 이백오십오 안 나가. 이백십도 안 나가. 그럼 우리 물건지 얼마 받아야 되냐 이거죠 이제. 제 생각에는 하, 예상 임대료 따지면 평당 얼마 가능할까 했을 때 십사만 원보다 더 낮아져, 낮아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는 잘 받으면 십사만 원, 적게 받으면 십이에서 십사만 원 사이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여기 요 도로는 모르겠어요. 요 도로는 모르겠지만 들어온 길 요 길은 십사, 오만 원 받기가 아 애매할 것 같긴 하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러면 제가 정리하면은 제 생각에는 요 물건이 지금 떨어졌잖아요. 떨어졌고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감정가 십삼억이고 육억 삼천칠백까지 떨어졌는데 이 물건 자체 베스트는 재계약이에요. 재계약. 여기가 지금 맛있는 국밥집에 들어와 있거든요. 제가 국밥 보면 짠해서 그래요. 제일 베스트는 재계약이에요. 얼마에? 임대료 한 이백만 원 안팎에 그냥 재계약하는 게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러면 여기서 입찰 못하잖아. 맞아요. 솔직히 저는 입찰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매도 가격은 수익률 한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고 매도 가격은 오 점 일억 정도 생각을 하고 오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는 매도 가격을 사 점 육억 정도 얘기를 합니다. 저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투자는 자신의 선택입니다. 띄워주세요. 아, 왜 제가 오 퍼센트 잡았냐면은 일 층이라 하더라도 동탄에 있는 지금 역세권의 핫한 곳이라 하다 하더라도 이자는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이자가 보면은 한 사 퍼센트, 많이 받으면 사 점 몇 프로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자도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수익률 뭐 오 퍼센트에 받으면 뭐 오만 원 남고 뭐 삼만 원 남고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최소한 그래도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그러면 이 정도 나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이번에도 왠지 기분이 싸한데 싸한데 낙찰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도대체 얼마까지 더 떨어져야 되는가? 아, 모르겠네요 솔직히. 일단은 제어의 예상 매도 가격은 사억 육천부터 오억 천이고요. 물론 여기서 금리가 거의 제로 금리까지 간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그거보다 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라는 확신을 지금 못하겠거든요. 정말 과연 예전처럼 제로 금리 시대가 올까 했을 때 전 솔직히 좀 부정적이긴 합니다. 그러면 최대한 보수로 봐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이 가격이 맞나 아닌가에 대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어쨌든 그래도 이거도 아직 낙찰되지 않는 물건이다 보니까 낙찰가 이벤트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여러분들은 얼마 입찰하시겠습니까? 낙찰가를 맞추신 일 등에게는 와인 텀블러를 포함한 모든 텀블러와 물총 중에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것이고요. 이 등, 삼 등에게는 와인 텀블러를 제외한 모든 텀블러와 물총을 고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댓글을 남겨주신 분 중에서 내가 생각하는 경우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가격이야 라고 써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모든 분들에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이벤트니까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정답 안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생각도 한번 적어보세요. 저도 그걸 보면서 공부를 하고 함께 스터디하는 거 굉장히 좋다 생각하거든요. 이럴 경우 아니면 누구의 생각을 어떻게 듣겠습니까? 참, 그리고 또 하나, 요런 자료 있잖아요. 요런 자료. 이거 만들려면 은근 귀찮긴 하잖아요. 혹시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를 클릭하면은 요 이미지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동탄이라든지 어디 임장 갈 때에는 충분히 있으면 좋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이런 자료가 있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유도 좀 해드릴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운받고 싶으시다 하는 분들께서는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셔야 됩니다. 알림 설정 안 했다 그래서 이벤트를 놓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희도 계속해서 기다릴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상 좋으셨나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